안녕하세요. 회사원 Molego입니다. 이번 주 리뷰할 제품은 대륙의 브릭회사 지스타에서 출시한 아스라다입니다. 아스라다는 90년대 TV 만화 영화로 방영한 영광의 레이서에서 주인공이 타는 레이싱카인데요. 주인공과 함께 머신도 성장하는 레이싱 만화의 메인 기체여서 당시 상당히 많은 인기가 있던 차량입니다. 제품은 타오바오를 통해 직구를 했고 가격은 77위안 한화로 14,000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피스 수는 706피스로 퇴근하고 1시간 정도 걸려 조립했네요. 설명서도 조립할 때 보기 좋은 친절한 설명서입니다. 제품 포장 상태도 훌륭하고 투명 브릭도 기스 없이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지스타도 대륙 브릭회사 중 고브릭을 사용하는 회사여서 조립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차 레고를 만들 때 차체 부분부터 조립이 되는데 차량의 견고함은 이때 많이 결정되는 듯 싶습니다. 원작의 아스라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스포일러 같은 부분들이 어떻게 조립될지 궁금하네요. 고브릭의 결합감은 레고랑 큰 차이도 없고 브릭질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레고사에서 출시하지 않는 제품들을 대륙 브릭들을 통해 만들어보는 편인데 점점 브릭 퀄리티들이 높아져서 만들고 판매하지 않고 소장하는 제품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아스라다도 타오바오 쇼핑 중에 셀러가 마지막 한 개 남았다고 유혹해서 구매를 했는데 지스타에서 출시하는 제품도 브릭 퀄리티도 마음에 들고 프린팅 브릭들로 구성되어 있어 스티커가 없는 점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프린팅 브릭은 주로 외장 부분에서 사용돼서 차량의 디자인을 좀 더 사실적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차체 조립 부분은 조립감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타임랩스가 아닌 일반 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그럼 차량 조립 영상 보고 가실게요. Go go go.
차체가 완성되면 내부에 간단한 기믹이 조립되고 외장들이 조립되어지는데 조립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 여기서부터는 타임랩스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조립하면서 차량 앞 범퍼 부분과 후방 스포일러 부분은 브릭 결합감 문제가 아닌 조립법이 약해서 조금 애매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외형도 정말 멋지게 디자인되고 간단한 기믹들도 있어 재밌는 조립 시간이었습니다. 제품 총평 시간입니다. 원작 아스라다를 레고를 사용하여 이 정도까지 높은 싱크로율로 재현할 수 있다는 게 신기했는데요. 차량의 외형의 날렵함과 부스터 부분까지 정말 똑같이 완성되어 놀라웠습니다. 외장을 만들면서 개성 있는 조립법에 감탄했습니다. 다음은 차량의 간단한 기믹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주인공이 탑승 가능하게 운전석이 열리고요. 만화에서 급커브 시에 사용되는 사이드 팬으로 보여지는 부분도 재현되어 있습니다. 후방의 스포일러 부분은 조립이 헐겁게 되어 이동 시 덜렁거리더라고요. 차량 외장에 쓰여있는 영어들은 전부 프린팅 브릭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스티커 붙이기 싫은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프린팅들도 벗겨짐 없이 잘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후방 스포일러 부분은 계속 덜렁거리네요. 운전석의 핸들 부분도 표현되어 있는데 차량의 조향장치는 별도로 구현되어 있지 않아 장식용 핸들입니다. 아스라다의 사이즈는 레고 크리에이터 차량 사이즈들과 비슷합니다. 레고 머스탱과 비교해보면 조금 더 날렵한 차체를 갖고 있고요. 바로 옆에서 비교하면 부피감이 많이 차이가 나네요. 다음 스피드 챔피언 8스터드 차량과 비교해보면 앞뒤 길이, 부피 모든 면에서 눈에 띄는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은 차량 앞 범퍼 부분과 후방 스포일러 부분이 조립이 빈약한 점을 뽑고 싶네요. 디자인은 합격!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